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Hi.
안녕하세요. 서정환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권대순 전 기자 겸 유튜버입니다.
이현중 선수를 저희가 드디어 만나러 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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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희가 코로나 시대에 미국을 갑니다.
오! 갑니다.
<laughs> 아,
아, 나 이제 너무 형 몇 년 만이죠?
어, 제가 미국 가기 삼 년 만이거든요.
아,
그리고 인천공항에 이 년 만에 왔는데 너무 감회가 새롭고 사실 지금까지 제가 갈 수 있을지 잘 몰랐거든요.
아,
근데 코로나 검사에서 음성이 <laughs> 나왔습니다.
아, 음성, 음성 이거 꼭 봐야 돼.
음성.
이거 꼭 봐야 돼.
네.
네거티브 음성입니다. 음성, 음성, 음성.
아, 저희가 이현중의 소식을 앞으로 구독자 여러분의 독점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Exclusive.
네, 아, 자꾸 삿대질을 <laughs> 하게 되는데 죄송하고요.
어, 전 따라하네요.
네, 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죠?
아, 그쵸.
네.
이 선물 좀 대박적인 선물이 있는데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짠! 이게 일단 뭐죠?
아, 따끈따끈한 커리 나인 신상입니다.
커리 나인 신상.
네, 이거를 저희가 이현중 선수를 경기에 신고 뛰키게 하기 위해서 특별히 언더아머 코리아에서 공수를 했습니다.
네. 어. 이거 누가 신는 거예요?
이현중, 현중 리.
이현중.
네.
와, 현중 이 한국에서 삼백이십을 구할 수가 없었지 않아요?
아, 언더아머 코리아에서 특별히 저희를 위해서 애써 주셨어요.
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와, 박수, 박수. 와.
언더아머 코리아 사랑.
이, 이거 그러면은 따끈따끈한 신상이라고 하셨는데 또 뭐 좀 특별한 게 있을 것 같은데.
네. 우리가 그냥 주면 재미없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현중 선수를 위해서 특별히 커스텀을 했습니다.
특별히 커스텀. 아, 아, 커,
아, 대단합니다. 여러분, 저희 그 작가님 중에 이비 블라즈 작가님이라고 계세요.
아, 엄청 이쁘시던데.
네, 굉장히 미인이거든요.
아오, 아,
근데 또 금손이세요. 그분이 디자인을 특별히 해주셨어요.
아,
그래서 우리가 이현중한테 주기 전에 미리 구독자분 여러분한테 특별히 공개하겠습니다.
네. 어, 우리가 먼저 봐도 되는 거예요?
그럼요.
어, 대박.
특별히 공개하겠습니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짜잔.
짠.
일단 제가 컨셉을 말씀드리면 왼쪽 신발은 한글 컨셉이에요.
네. 네, 하나씩 하세요. 제가 들고 있을게요. 한글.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현중 선수가 좋아하는 문구, 그리고 이현중 선수 이름을 한글로 썼습니다.
코리안이니까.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 대한민국, 이현중 선수 대한민국 에이스 아닙니까?
아. 아, Proud.
네, 아, 이거 약간 국뽕이 차오른다.
네. 근데 이, 이 문구는 어디서 나온 거예요?
너무 좋다.
내 꿈은 존중받아 마땅하다는 어떻게 사, 기자님이 정하신 건가요?
아니요, 이현중 선수가 평소에 좋아하는 문구에서 따왔습니다.
아, 또 그거를 거의 커리네요, 지금?
커스텀이니까.
I can do all things 같은 그런 느낌이네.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현중 선수의 등번호를 일 번을 뒤에 박았습니다.
아, 와, 이런 신발이 없었던 거, 이런 거 문구 썼던 신발이 없었던 것 같은데?
아, 대박. 이거는 거의 르브론 커리급의 대우예요. 네, 아무나 안 해주는 거죠.
그니까, 오, 대박인데? 예.
자, 이거 보여주세요.
네. 어, 반대편에는 이제 영어로 써있네요.
Humble attitude with full confidence.
겸손한 자세, 하지만 자신감은 충만하게.
네.
아, 이현중 선수가 좋아하는 문구입니다.
아. 와, 너무 멋있네.
네, 또 여기 또 보시면 제가 특별히 코리아 이현중 선수, 아, 국가대표.
아. 그렇죠. 이게 외국 사람이 봐도 오, 얘에 대해 이거 멋있다는 걸 느낄 수 있고, 한국 사람도 국뽕을 느낄 수 있는 약간, 아, 이게 뭐 다 되네, 다 돼.
네. 또 여기 현중 리, 아, 다 왔습니다, 제가. 아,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선물을 하면 이현중 선수가 삼월 첫 게임에서 이거를 좀 신고 뛰어줬으면 좋겠어요.
아, 어, 어, 그러면 너무 멋있을 것 같은데?
네, 우리의 바람이거든요.
그쵸?
네, 그래서 이현중 선수가 과연 한, 뭐 농구화를 신고 뛸 수 있을지 여러분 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아, 너무 꼭 신었으면 좋겠다. 진짜 너무 멋있다.
네, 아, 일단 이거 말고도 선물을 많이 준비했는데 여러분 다음에 언박싱 편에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거 독자들을 위한 선-, 선물도 혹시 있나요?
아, 맞죠. 그 얘기 빼먹을 뻔했는데 언더아머 코리아에서 저희한테 애독자 선물을 많이 주셨어요.
어. 아, 코리아는 박수를 많이 받을 만한 일을 하네요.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입고 있는 티셔츠 있죠?
아, 그쵸.
네, 이거를 그, 네, 저희가 <laughs> 아, 구독자 여러분 중에 한 명을 선택해서 드리겠습니다.
게이 아닙니다, 저희. 네, 어쩔 수 없었어요. 네. 아!
네.
아, 풍성하네요, 지금. 미국 출장이 풍성해요.
네, 그렇죠. 네, 아, 지금 너무 떨리고요. 어, 여러분 앞으로 미국 가서 여러 가지 좋은 소식 많이 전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형. 구호 한번 외칠까요?
네,
형이 뭐 이현중 하시면 제가 원정대?
알겠습니다.
어떻게 크로스 그냥 이렇게?
네.
오케이.
이현중!
원정대! Let's go! Go, go, go!
아우, 창피해. 어.